눈닦고봐도 뭐가 다르지 다 똑같은 라면 아냐? 할수도 있는 가솔린앤로지스의 6가지 라멘 이야기. 스웨이드 시절 이후로 몇 년을 별른 끝에 더 이상 늦기 전에 가솔린앤로지스에 가봐야 되겠다 해서 큰맘 먹고 찾아갔는데 첫날 찾다 찾다 발길을 돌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렇게 골목 깊숙이 있는 줄 몰랐기 때문이었습니다. 골목 안에 있다는 것을 알고 2023년 12월 5일 드디어 가솔린앤로지스를 찾는 데 성공했습니다. 기쁨과 의문이 동시에 들었던 이유는 스웨이드 시절 가게 앞을 지날 때마다 길게 늘어선 줄 때문에 먹어볼 엄두를 못 냈던 이곳이 평일 저녁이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바로 들어가서 주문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신기했습니다. 처음 온 티 안 내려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키오스크 누르기 시작해서 5가지 메뉴 중 9,000원짜리도 아닌 11,000원짜리도 아닌 단지 중간 가격 10,000원짜리라는 이유로 교카이탄멘을 누르고 옵션은 차슈 추가 2,000원, 볶음 야채 1,000원, 세아부라 추가 500원, 김 추가 500원, 간마늘은 그냥 공짜 추가해서 풀 옵션을 장착해봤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블로그용으로 뽀대도 나고 맛도 더 있을 것 같았기 때문이었지요. 그리하여 무려 라멘 한 그릇에 14,000원이라는 거금을 투자를 하고 드디어 차슈 추가 2,000원, 볶음 야채 추가 1,000원, 세아부라 500원. 근데 세아부라가 뭐죠? 김 추가 500원 해놓으니 김이 병품처럼 추가되어서 나풀나풀 거리는데, 근데 라면에 김 추가를 왜 하는 거지요? 하여튼 간마늘까지 추가되어서 딱 나왔는데, 으아, 이 감동적인 비주얼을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건더기는 당연히 완샷하고 국물 한 방울도 안 남기고 다 먹어야지 다짐을 하고 가는데, 아하, 이게 우찌된 일인가요? 탱자 짜게 먹는 데는 니고르보부 찬침보다 이골이 낫는데도 도저히 짜서 국물을 못 먹겠네요. 이거 밥 말아 먹으려고 해도 이 정도면 밥 세 공기는 말아 먹어야 될 것 같고 해서 오늘은 그냥 잔반윤리 심의규정을 준수하는 데는 아쉽게도 실패를 하고 바로 다음날 가솔린앤로지스 재도전에 나섰습니다. 오늘은 어제처럼 국물 안 남기려고 제일 비싼 11,000원짜리 에라이하고 카라이아부라소바 시키고 또 차슈 추가 2,000원, 볶음 야채 추가 1,000원, 세아부라 추가 500원. 근데 세아부라가 도대체 뭘까요? 김 추가 500원. 도대체 김은 왜 추가를 하는 건지. 하여튼 또 간마늘 추가해서 무려 15,000원짜리 라멘이 딱 나왔는데 이거 뭐 어제랑 비주얼이 똑같네요.
이거 어제랑 다른 걸 시키는데 와 똑같소 하고 물어볼 수는 없고, 일단은 배고프니 묵어나 보자 해서 열심히 묵다가 보니 예상대로 아부라소바가 국물이 없어서 국물에 대한 압박은 없었는데 이게 우찌된 일인지 어제보다 더 짜네요. 결국 아부라소바도 완시아를 못하고 둘째 날도 잔반윤리 심의규정 준수에 실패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분명 뭔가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이대로 물러날 수는 없겠죠. 인생 3-3번 라면도 3-3번이라고 보고 바로 다음날 12월 7일 목요일 저녁에 세 번째로 가솔린앤로지스에 도전을 해서 오늘은 겸허한 마음으로 가장 싼 시오탄멘 9,000원을 시키고 아무 옵션도 없이 진짜 기본만 먹어볼라 하다가 그래도 그래도 차슈는 추가시켰슈 할 것 같아서 차슈 추가만 해서 11,000원짜리 딱 시켰는데 이게 또 우찌된 일인가요? 14,000원짜리 풀옵션 장착된 교카이탄멘이나 에라이 15,000원 카라이아부라소바나 11,000원짜리 시오탄멘이나 뭐 있을 건 있고 똑같네요. 도대체 이게 뭐 우찌된 일일까요? 지금 생각해보니 탱자가 무조건 풀옵션을 얹었던 것이 조금 무리한 선택이었고 간마늘이 라면의 맛을 더 짜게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본만 시켜도 있을 것은 다 있었던 것 같고 메뉴판에 제일 처음에 있는 시오탄멘이 먹어본 라면 중에 가장 무난하고 맛있었습니다. 드디어 삼고초려 끝에 국물까지 완샤에 성공했습니다. 그래, 바로 이 맛이지. 기쁘다고 봐야 되겠지요. 탱자의 입맛에는 시오탄멘이 최고였던 것 같습니다. 발동 걸린 김에 나머지 메뉴도 다 먹어봐야 되겠다 싶어서 다음날 12월 8일 금요일에는 가솔린앤로지스의 또 다른 가장 비싼 메뉴인 카라이탄멘 11,000원을 차슈 추가 2,000원과 함께 시켜봤는데 뭐 이거 역시 김 추가 안 해도 김이 있고 뭐 풀옵션 했던 다른 라면들과 구별을 못하겠는데 그러고 면과 끈디기까지는 호기롭게 잘 먹었는데 국물 색깔이 이 카라이탄면은 국물 자체만 봐도 엄청 맵게 보이네요. 또다시 국물까지 완샷 실패. 인자 우쨌든 동 하나만 더 먹어보면 가솔린앤로지스의 모든 메뉴와 빠이빠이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웅기조식 후 전똑광이 구테타 일으킨 날 12월 12일 날 다섯 번째로 다섯 번째 메뉴 먹으러 가봤더니 더블 퓨전 빠이탕이란 것이 생겼길래 이건 뭔가 싶어서 시켜봤더니 이건 확실히 여태까지 먹었던 다른 메뉴들과 확실히 비주얼적으로는 차별화가 되는데 역시 색깔은 다르지만 국물은 짜네요. 정말 국물 완시하기 힘들다고 봐야 되겠죠.
이제 진짜 마지막 하나 남은 메뉴 세이아부라 소바를 먹기 위해서 12월 18일 저녁에 여섯 번째로 가솔린앤로지스를 찾았는데요. 그런데 그동안 또 좀 의문스러웠던 것이 평일 저녁이긴 했지만 여태껏 한 번도 대기줄이 없었습니다. 왜일까요? 너무 짜다고 소문나서 사람들이 안 오는 걸까 생각을 했는데 동영상에는 안 나오지만 의외로 이날 월요일 저녁에 탱자가 세이아부라 소바를 주문하고 기다리는 동안에 드디어 대기자가 생기고 tabling이 돌기 시작을 했습니다. 신기합니다. 월요일 저녁에 라면이 땡겨서 그런 걸까요? 하여튼 기대와는 달랐지만 몇 년을 별려왔던 탱자의 가솔린앤로지스 모든 메뉴 다 먹어보기 소원을 풀었고, 이제 부담없이 신메뉴 생길 때나 한 번씩 가보고 시오탄멘 한 번 더 먹어보고, 그리고 차항이라는 볶음밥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그것도 한 번 더 먹어보고 싶습니다. 하늘엔 영광, 땅에는 라멘, 즐거운 성탄 되시고 행복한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 지구 환경 문제를 생각해서 음식물 쓰레기를 내 뱃속으로 왕창 다 버려서 잔반윤리 심의 균형을 준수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진리와 탱자의 산넘고물건너맛집찾아셔 가솔린앤로지스를 찾아셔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까지 딱 더빙하고 인자 내일 크리스마스 이브날 교회 갔다 와서 내 혼자 우울하게 치과에 나와서 자막 작업하고 동영상 업로드하면 되겠다 생각하고 집에 가려고 휴대폰을 보는데 세상에 또 가솔린앤로지스에서 또 신메뉴 출시를 했네요. 그것도 무려 크리스마스 특별 메뉴 이름하여 메리 크리스 미소. 이걸 빼놓고 올릴 수가 없어서 오늘 당장 2부 예배 마치고 달려가 11시 반에 도착을 했는데 마침 어떤 커플이 먼저 들어가길래 아 오늘 일발을 빼앗기나 했는데 안 들어가고 서길래 그냥 먼저 문 열고 들어가서 tabling 주문을 할라 하는데
안녕하세요. 손님, 저 12시 오픈이에요.
아 12시 오픈입니까? 12시부터 오픈이라고 나가서 30분 뒤에 오라네요. 씨발 이 추운데 30분을 우째 밖에서 기다리노? 오줌이나 싸고 오자 해서 갔다가 10분 뒤에 왔더니 앞에 선 커플이 안 보이길래 추운데 안에 들어와서 기다리라고 들라줬나 싶어서 문을 열어봤더니 또 나가서 기다리라 하길래 이제 더 이상 어디 갈 데도 없고 그냥 기다릴까 하는데 뒤에 어떤 아가씨가 tabling을 걸고 기다려야 한다고 말을 해주네요.
뭐 아직 기다려야 됩니까? 아, 예, 예. 아, 테이블, 가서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
이야 역시 예쁜 아가씨가 마음도 착하네요. 그 아가씨가 말 안 해줬으면 오늘 라면 못 먹을 뻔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tabling을 걸고 그냥 서서 기다리는데 세상에 12시가 되니 골목 바깥까지 줄을 서기 시작을 했습니다. 탱자가 말씀드렸죠. 줄 서는 맛집 줄안서고 먹는 법. 일요일 점심시간에는 오지 마십시오. 아니면 11시 반에 와서 tabling 걸어 놓으시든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시오탄멘, 교카이탄멘, 세이아부라소바, 카라이아부라소바, 더블 퓨전 파이탕, 카라이탄멘, 그리고 메리크리스 미소 라멘까지 7가지 라멘 이야기 진짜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리와 탱자였습니다.